그리고 마침내 뭔가 살아있는 생명체가 보이는 그 순간! 오늘 소개할 작품은 전설적인 SF 명작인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의 속편인 이천십 년 The Year We Make Contact입니다. zakza misang. 확진자가 되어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입니다. 월이에서 미래의 지구인들이 모두 뚱땡이가 된 설정에 다시 한번 공감이 됩니다. 와우, 완전 지금의 저로군요. 아무튼 이것저것 하고 싶고 가고 싶은 곳도 많지만 현실은 극장에 한번 가는 것도 망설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엔 영화로나마 좀 멀리 그리고 아주 시원한 곳으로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멀리 가냐고요? 음, 대략 육억 킬로미터 정도? 뭐 그까이 거 가다 보면 언젠가 가겠죠. 얼마나 시원한 곳이냐고요? 음, 대략 영하 백오십 도 정도? 뭐 그까이 거 뭐 좀 시원하겠군요. 근데 거기가 어디냐고요? 네, 목성입니다. 이 영화를 말하면 많은 분들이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에 속편이 있었냐고 전혀 몰랐다고 되묻습니다. 네, 있었습니다. 그러면 또 에이, 그냥 SF 영화인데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가 워낙에 유명하니까 제목만 이 탄인 것처럼 갖다 붙인 거 아니냐는 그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아닙니다. 아서 씨 클락의 원작을 바탕으로 피터 하이암스 감독이 연출한 정식 속편입니다. 심지어 이천일 년의 주인공 데이비스로 출연했던 케어둘리라는 배우도 그대로 출연하고 할 구천의 목소리를 연기했던 더글라스 레인도 그대로 출연하며 이천일 년의 스타차일드도 다시 등장합니다. 모노리스는 물론이고요. 아무튼 그런 어마어마한 작품의 속편인 이 작품은 물론 스탠리 큐브릭이라는 영화의 신이 만든 일 편에 비하자면 모자라는 작품이었지만 일반적인 보통 영화의 기준으로는 충분히 훌륭한 SF 영화입니다. 비록 수상은 못했지만 아카데미상에도 다섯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됐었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는 스페이스 오디세이는 빼고 그냥 짧게 이천일 년이라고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공공일이 제목이고 스페이스 오디세이는 부제니까요. 이제 영화가 시작되면 짧게 전편인 이천일 년의 줄거리를 알려줍니다. 만약에 이천일 년을 안 보신 분이라면 이렇게라도 그렇게나 유명하다는 이천일 년의 개요라도 파악해두시면 좋지요. 유인원들에게 도구를 사용할 지혜를 주었던 거대한 모노리스. 그것은 누가 만들었는지 어디에 쓰이는 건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마도 고도로 지능이 발달한 외계인이거나 우리가 신으로 부르는 어떤 존재이거나 둘이 같은 존재이거나 뭐 그렇겠죠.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달에서 그 모노리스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대략 사백만 년 된 거대한 기둥입니다. 이 비주얼이 천구백육십팔 년 작품이라고 정말 믿어지시나요? 저는 아직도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모노리스에서 강력한 신호가 발신되는데 그 신호는 정확하게 목성으로 전송됩니다.
십팔 개월 후 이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목성으로 향하는 디스커버리호, 메인 컴퓨터는 할 구천입니다. 그런데 목성의 위성인 유로파와 이호의 접근 중에 할 구천이 오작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차례로 승무원들을 살해합니다. 선회 활동 중에도 동면 중이던 승무원들도 결국 선장인 데이빗은 할 구천의 두뇌 속으로 들어가서 강제로 작동을 멈추게 합니다. 그때 목성과 이호 사이에서 거대한 모노리스가 나타나고 데이빗은 그 모노리스와 조우합니다. 그것은 달에서 발견되었던 모노리스보다 훨씬 큰 이 킬로미터의 크기였습니다. 데이빗은 별이 가득하다 라는 말을 남긴 채 스타차일드로 진화하지만 지구에서는 원인 모를 사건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제 그런 이천일 년의 사건 이후 이천십 년입니다. 전직 미국 우주항행위원회의 의장이었던 플로이드 박사는 이천일 년에 디스커버리호의 책임자였습니다. 그 사고로 그는 해임되었고 이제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달에서 발견된 모노리스는 미국이 가져와서 레이저도 쏴보고 핵폭발도 일으켜봤지만 모노리스의 표면에 흠집 하나도 남기지 못했고 아무것도 밝혀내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미국은 디스커버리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대한 모노리스가 도대체 무엇인지 밝히기 위해서 목성 탐사선 디스커버리 이 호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도 마찬가지였죠. 러시아는 미국보다 먼저 그곳에 가기 위해서 총력을 다했고 이대로 가면 러시아가 미국보다 일 년 먼저 도착할 예정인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은 육십 년대에 서로 먼저 달에 가려고 경쟁하던 것과 같습니다. 고도로 발달한 기술 문명을 가진 외계인의 것이 분명한 모노리스의 비밀을 밝혀내면 지구의 미래 패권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디스커버리호의 두뇌인 할 구천의 시스템은 리부팅시키는 데에만 최소 네 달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디스커버리 선내는 미국의 영토인 셈이니까 러시아가 무단으로 들어가서 할을 조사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할 구천을 프로그래밍했던 찬드라 박사와 디스커버리호를 설계했던 커나우 박사, 그리고 그 프로젝트의 총책임자였던 플로이드 박사, 그렇게 세 명의 미국인을 러시아 우주선에 태워서 목성으로 가는 그런 특이한 프로젝트가 실행된 것이었습니다. 그 중간은 직접 영화를 보실 분들을 위해서 다 생략하고 휙 넘어가서 드디어 목성 근처에 도착한 러시아 우주선 레오노프. 참고로 레오노프는 인류 최초로 우주 유영을 했던 소련 우주인이었습니다. 한편 그 사이에 지구에서는 온두라스 사태를 중심으로 해서 러시아와 미국이 전쟁을 일으킬 상황이 됩니다. 러시아 우주선에 탄 미국 우주인들과 러시아 우주인들은 처음부터 계속 신경전입니다. 이것은 마치 핵 잠수함에 갇힌 채 북한과 남한의 지도자가 아웅다웅거리는 상황과 비슷한 것이지요. 그리고 플로이드 박사는 유로파에서 온 이상한 신호를 분석합니다. 하지만 그 데이터가 맞다면 얼음으로 가득한 유로파에 산소와 엽록소가 있다는 증거. 무인 탐사선은 유로파의 표면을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음에 갈라진 틈으로 산소가 빠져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탐사선을 그 안으로 보냈을 때 무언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것을 본 듯한 그 순간 번쩍이는 섬광과 함께 탐사선과의 연락은 두절됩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정체불명의 섬광 이후로 모든 계측 자료가 지워졌습니다. 그들이 잠시나마 발견했던 것의 증거는 모두 사라진 것입니다. 플로이드 박사는 이것이 단순한 정전기 현상이 아니라 유로파에 다가오지 말라는 일종의 경고로 추측합니다. 다시 탐사선을 보내고 싶지만 연료도 부족하거니와 이들의 일차적인 임무는 유로파 탐사보다는 디스커버리호와 모노리스의 사고 원인 규명 및 정체 파악이었습니다. 이제 우주선은 디스커버리호가 있는 목성의 위성 이 호 근처로 갑니다. 마침내 눈앞에 나타난 디스커버리호, 목성과 이 호의 중력 때문에 계속 회전 중입니다. 레오노프호는 디스커버리호가 도킹하고 할 구천을 포함한 모든 시스템을 재가동시킵니다. 마침내 찬드라 박사는 할 구천의 두뇌 속으로 들어가서 점검을 합니다. 만약 이천일 년을 감동적으로 보셨지만 이 영화 이천십 년을 안 보셨던 분이라면 이 장면에서 손에 땀을 쥐게 됩니다. 이곳이 바로 이천일 년의 디스커버리호의 비극의 시작이었으니까요.
Good morning, Doctor Chandra. This is Hal. I'm ready for my first lesson.
그리고 마침내 모노리스에 다가갑니다. 플로이드 박사의 반대에도 모노리스에 굳이 유인 탐사정을 보내는 러시아. 모노리스에 다가간 탐사정이 로봇팔을 뻗어 모노리스의 표면을 터치하려는 그 순간, 한편 찬드라 박사는 할 구천과 대화해보지만 할 구천은 이천일 년의 사고를 기억하지도 못합니다. 해당 데이터가 완전히 삭제되었죠. 찬드라 박사는 그 사고는 할의 문제 때문이 아닌 것을 알아냅니다. 여기서 할이 이천일 년에 오작동을 일으킨 비밀이 드러나게 되는데 이것은 영화를 직접 보실 분들을 위해서 스포일러 봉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지구로부터 연락이 옵니다. 미국과 러시아 간의 전쟁이 발발했고 현재로서는 귀환이 어려운 상황이며 모든 미국인은 러시아 영토를 떠나라는 명령이 시행되었으며 이것은 우주에 있는 우주선도 해당 국가의 영토로 간주되므로 세 명의 미국 승무원은 러시아 우주선 레오노프호를 떠나서 디스커버리호에 탑승하라는 그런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이제 상황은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 그때 플로이드 박사는 발신인을 알 수 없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이곳은 매우 위험하니까 이틀 내에 떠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플로이드 박사는 누군지 모르는 사람의 말에 따라서 무작정 떠날 수는 없다고 답합니다. 그러자 메시지의 발신자는 말합니다.
The response is, I was David Bowman.
말씀드렸듯이 데이빗은 이천일 년에서 모노리스와 조우한 뒤에 스타차일드가 되어서 사라진 그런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천일 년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장면에서부터 소름이 돋게 됩니다. 아무튼 플로이드 박사는 증거 없이는 그 말대로 그냥 떠날 수는 없다고 말하고 이에 발신자는 답합니다.
It is important that you believe me.
Look behind you.
옛날에 이 영화를 처음 볼 때 이 장면에서 저는 너무 놀라서 턱이 뚝 떨어졌었습니다. 이천일 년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이해가 안 가실 수 있겠지만 아무튼 자, 그럼 턱 떨어질 준비를 하시고 삼, 이, 일. 그곳에는 구 년 전에 사라졌던 데이빗이 있습니다. 데이빗을 따라가는 플로이드 박사. 아, 그런데 데이빗이 왜 갑자기 노인이 돼버렸냐고요? 그걸 알려면 이천일 년을 보셔야만 하는데 말입니다. <laughs> 아무튼 데이빗은 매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니까 이틀 안에 떠나라고 다시 말하고 스타차일드가 돼서 사라집니다. 스타차일드가 뭔지는 역시 이천일 년을 보셔야 하는데 인류가 한 스텝 더 진화한 다음 단계의 어떤 형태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목성 궤도에 있던 모노리스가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뿅 하고요. 이제 플로이드 박사는 연료가 부족한 상황에서 디스커버리호와 레오노프호를 연결해서 디스커버리호를 추진 로켓으로 활용해서 지구로 돌아가자고 그런 제안을 합니다. 이것은 다소 위험한 모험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 영화의 가장 핵심적인 장면들이 이어집니다. 플로이드의 그런 제안에 찬드라 박사는 이 위험한 시도를 할 구천이 납득할 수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할 구천은 그저 컴퓨터니까 우리가 지시하면 되는 거지 왜 우리가 그것에 눈치를 봐야 하는지 납득하기 힘든 플로이드 박사와 인공지능 할 구천을 납득시킬 수 없는 일이라면 그건 매우 비논리적이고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일이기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이며, 나아가 탄소로 만들어진 인간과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할은 동등하게 상호 존중되어야 한다는 찬드라 박사, 그 둘의 대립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누구의 말이 옳든 간에 어쨌든 이 우주선의 운항을 책임지고 있는 것은 할 구천이고, 인공지능 할 구천이 인간을 납득할 수 없으면 인간에게 협조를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지구로 돌아갈 수가 없지요. 죽는다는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휴먼? 그때 목성에는 갑자기 거대한 검은 점이 생깁니다. 역시 점 하나 찍으니까 목성도 달라 보입니다. 그리고 그 점은 점점 더 커집니다. 할 구천의 분석에 따르면 그 점의 지름은 이만 이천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런데 점점 커질수록 점으로 보였던 그것은 백삼십오만 오천 개 모노리스였습니다. 이제 발진 점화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할은 찬드라에게 이의를 제기합니다. 지금 발진하면 지구로 귀환할 수 없는데 왜 발진을 하려고 하는가? 찬드라 박사는 이러저러하다고 둘러대지만 할은 계속해서 찬드라 박사에게 엔진 점화를 재고하라. 당신의 결정이 옳다고 정말 확신하는가? 라고 자꾸 질문합니다. 아우, 저 말 많은 컴퓨터 그냥 확 파워를 꺼버리고 싶지만 두 우주선을 도킹한 불안정한 상태에서 정확한 점화와 운행은 수동으로는 불가능하며 할의 계산이 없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할은 드디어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위험 속으로 발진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모순입니다.
컴퓨터가 인간에게 당신의 말은 논리적으로 모순이라고 말하는 것은 마치 인간과 인간이 싸울 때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어? 라고 말하는 그런 순간과 마찬가지로 그 상황은 정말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겁니다. 결국 할 말이 없어진 찬드라 박사는 너에게 지금 설명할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할은 집요합니다. 이유를 말해야 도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유를 말하지 않으면 도울 수 없다로 해석될 수도 있는 거죠. 결국 니들 목숨은 내 손에 달렸어 라는 말로도 해석될 수 있는 겁니다. 음, 저라면 저 말을 하건 못하건 간에 저 컴퓨터를 도끼로 찍었을 겁니다. 이제 목성은 모노리스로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점화 구십 초 전입니다. 할은 다시 말합니다.
서둘러서 이곳을 빠져나가는 이유는 이 임무가 위험해졌기 때문인가요? 이곳이 위험하고 발진을 위해 모든 연력을 써야 한다면 이후에 디스커버리호는 어떻게 되죠?
이제 둘러댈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어진 찬드라 박사는 그냥 진실을 말합니다.
It could be destroyed.
할은 침묵합니다. 찬드라 박사의 말의 뜻은 결국 우리가 살기 위해 너는 죽어야 해 라는 말이고, 그런 말에 인공지능 할은 뭐라고 답할까요? 모든 승무원들은 할의 대답을 기다리며 긴장합니다. 관객도 긴장합니다. 마침내 할은 말합니다.
만약 제가 발진 점화를 하지 않으면 어떨까요?
찬드라 박사는 대답합니다.
Then the Leonov and everybody in it could be destroyed.
그 말에 할은 다시 한참 뜸을 들입니다.
그렇든 말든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지, 휴먼?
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마침내 할은 이렇게 답합니다.
I understand now, Doctor Chandra.
미래의 우리는 어쩌면 이렇게 인공지능 앞에서 잔뜩 쫄아드는 인간이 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자신이 프로그래밍한 할 구천은 자신에게는 자식과 같습니다. 찬드라 박사는 눈물을 흘리면서 말합니다.
Do you want me to stay with you?
할은 당신이 없는 게 임무 수행에 더 낫겠다고 답합니다. 그리고 할은 이렇게 말합니다.
Thank you for telling me the truth.
You deserve it.
그리고 디스커버리호에서 탈출하려는 찬드라 박사에게 할은 마지막으로 질문합니다.
Will I dream?
I don't know.
이제 디스커버리호는 최대 출력으로 발진하고 연료를 소진한 뒤에 버려집니다. 그 속에 남겨진 할 구천과 함께. 그때 할 구천에게 데이빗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Yes, it is good to be working with you again.
그것은 안테나를 지구로 돌리라는 명령이었습니다.
I fulfill the mission objective.
그리고 목성은 섬광과 함께 폭발하면서 스타차일드로 진화한 데이빗이 지구인 모두에게 보내는 그런 메시지가 전송됩니다.
그리고 이제 목성은 제이의 태양이 됩니다. 스타차일드가 전 인류에게 보낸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모노리스를 보면 마치 모세의 타블렛이 떠오릅니다. 하나님께 받아온 십계명이 적힌 타블렛. 타블렛이라니까 아이패드가 생각나시나요? 모세의 석판을 원래 성경에서도 타블렛이라고 하니까요. 아무튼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결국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에게서 계명을 받아오는 성경 이야기의 space 버전인 셈입니다. 같은 이야기의 지구 버전이 스필버그의 클로스 인카운터였고요. 아무튼 모세가 받아왔던 계명은 그 시대에 맞는 것이었고 이제 새로운 계명이 전 지구인에게 전달된 것입니다. 오늘은 전설적인 SF 명작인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의 속편인 이천십 년 The Year We Make Contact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사랑하시고 구독하세요. 영화라는 꿈을 함께 꾸는 시간, zakza misang이었습니다.